자, 안녕하십니까. 산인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금정산 장군봉 왔습니다. 장군봉에 장군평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가을 억새가 아주 멋집니다. 자, 여기는 금정산 장군봉 장군평전입니다. 자, 억새 보십시오. 억새. 억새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 돌리면, 자, 김해, 백두산, 신어산. 자, 여기는, 자, 고단봉. 요 뒤에는 가보봉. 저기는, 철마산. 여기는 청성산. 그 다음에 영취산입니다. 자, 금정산 장군봉, 장군평전 왔습니다. 저 앞에 산악인들이 쉬고 계십니다. 자, 보십시오. 억새 아주 멋지게 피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장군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